자, 그대로다. 자, 자, 왼손을 이렇게 하시고요. 오른손을 어깨에다, 이쪽 어깨, 반대쪽 말고 이쪽에 같은 손 어깨에다가 올려서 대는 척, 대셔도 되고요. 안 닿으면 그냥 대는 척 하다가 돌리면서 앞으로. 예, 이렇게. 그래서 아까 그래서 이런 느낌이죠. 재건하다. 예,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요. 옛날 모양으로 파, 다시 돌려. 옛날처럼 돌려. 그냥 어깨 그냥 파, 예, 파, 파. 그래서 이수화, 이수화 해수 잡혀. 예. 아우, 도, 도대체 말을 안 듣네. 아니면 그대로네. 예, 변함이 없네. 그런 느낌 똑같이 하, 옛날 똑같이 아, 빠, 빠. 그래서 그대로 제자리로 돌리다, 복구하다. 그래서 똑같이 복구할 때 그때 이렇게 씁니다. 이거랑 이거랑. 그래서 저는 이거 더 많이 씁니다. 이거는 가끔 이렇게 뭔가 큰 거를 세울 때만 쓰고, 이거는 그래서 환불해 주세요. 환불. <laughs> 환불해 드릴게요. 환불해 드릴게요. 그때 환불. 예. 아니면 거스름돈. 거스름돈 받아서 어, 어, 뭐 천 원, 만 원 내고 구천 원, 천 원 거스름돈 받아서 그때 이렇게 씁니다. 거스름돈. 자.